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꾸준함을 잃지 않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오늘은 또 외제차, 예, 수입차 중에 도심형 에스유브이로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에요. 아무래도 신차 가격 대비 중고차로 넘어오면서 감가가 정말 많이 된 차량 중에 한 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서 더 활발하게 판매가 되는 차량 중에 한 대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지프의 체로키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또 체로키 중에서도 이제 가솔린 엔진으로 적용이 되면서 조금 더 정숙해지고 더 완성도 높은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요 체로키 차량 오늘도 저렴하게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체로키 차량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은 천구백사십만 원. 네, 천구백사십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게 준비했고요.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천십팔 년 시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정말 짧습니다. 오만 사천 킬로미터, 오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달리지 않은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지프의 체로키 이 점 사 에이더블유디 론지튜드 하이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일단 키로수 짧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또 가솔린 정숙성과 넉넉한 공간성, 거기에 옵션까지 풍부하게 만나볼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바로 만나보실게요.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일단 십구 년형 모델이에요. 연식도 상당히 좋고요. 거기에 또 키로수도 오만 킬로 그냥 걱정 없이 타셔도 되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또 세이프식스 육 개월 만 킬로 보증까지 적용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안전하게 가성비 좋게 누려볼 수 있는 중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체로키 차량 호불호 안 갈리는 화이트 바디, 예, 화이트 바디로 준비했고요. 일단 앞면부 보시게 되면은 뭐 지프의 시그니처 그릴이죠. 일곱 개의 그릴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깔끔해진 요 앞면부, 예, 얼굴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 라이트 컨디션 면에서도 지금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면서 이런 부분도 확실히, 예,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 또 레이더도 들어가요. 보조 주행 기능까지 들어가면서 에이씨씨, 스마트 크루즈까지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서 옆에 보시면 옆에 휠도 순정 휠로 들어가고요. 전체적인 지금 휠 컨디션도 깔끔합니다. 거기에 지금 타이어 컨디션, 어, 제가 봤을 때 거의 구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네, 새 타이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측면부도 보시면 컨디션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틴팅도 짙게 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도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심지어 뒤에 타이어까지, 예. 그냥 제가 봤을 때 이거 그냥 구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짝 다 그냥 백 퍼센트 남아있는 타이어이기 때문에 내후년 삼 년 넉넉하게 탈 수 있는 타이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또 이렇게 클리어 램프 타입으로 변경이 되면서 확실히 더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고, 포바이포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론지튜드 하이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그거는 실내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설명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후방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전동 트렁크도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공간성으로 봤을 땐 공간성도 전혀 부족하지 않아요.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널찍한 공간성, 그 다음에 이 열 시트 폴딩까지 했을 땐 더 넉넉한 공간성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 아래쪽에 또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정말 널찍하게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세차용품들 싣기도 딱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버튼 이쪽에 있는 거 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작동 상태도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넘어와서 또 예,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전체적으로 외관 컨디션 진짜 좋아요. 키로수, 연식 모든 부분에서 좋기 때문에 지금 뭐 외관 컨디션도 말할 필요 없이 정말 관리 잘 돼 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화이트 바디, 호불호 안 갈리는 컬러에 거기에 또 연식, 키로수, 거기에 보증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이제 실내 들어가서 공간성, 그 다음에 옵션도 살펴드리도록 할게요. 네, 실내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일단 실내 컨디션 면에서도 상당히 좋네요. 지금 담배 냄새도 안 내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도 아주 양호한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차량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또 이 점 사 가솔린 엔진이에요. 네, 정숙성은 말할 필요도 없이 정숙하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데, 일단 또 이 차량 키도 두 개 있어요. 제가 한 개 갖고 있는데 여기에 스페어 키까지 두 개 모두 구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위에 올라가면은 또 개방감 끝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갑니다. 네, 한번 열어볼게요. 커튼도 이렇게 전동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한번 눌렀을 때 반만 열리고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끝까지 열리는 개방감 넘치는 파노라마 선루프, 거기서 이렇게 인슬라이딩 방식으로 해가지고 잘 열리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여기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그 다음에 이쪽에는 블랙박스 지금 앞뒤 두 채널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네, 그리고 이제 핸들로 넘어와서 핸들 보시면은 핸들도 쓰리포크 핸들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데 일반 크루즈 아니라 앞차의 간격 조절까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적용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시면 핸즈프리 기능 음성인식 버튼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 한번 보여주시면 계기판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뭐 알피엠 게이지도 정상적이고, 그 다음에 실키로수가 정말 좋습니다. 오만 사천이백오 킬로미터, 아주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예, 지금 레인 센서 예, 꺼졌다 켜졌다 보이시죠? 네, 요것도 레인 센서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간 넘어가서 중간 보시면 디스플레이 창 안쪽에는 요렇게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매립이 되어 있고요. 다 터치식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서 뭐 climate, 공조 기능도 이렇게 터치식으로 다 컨트롤 가능하고요. 그 안쪽 보시면 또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 거기에 핸들 열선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 핸들과 연동되는 가이드라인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여기에 예, 제가 아까 전에 눌렀던 차선 감지 기능, 레인 센서 기능, 그 다음에 자동 파킹 시스템, 파킹 어시스트 버튼도 들어가 있고, 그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여기 공조 기능들, 당연히 터치도 되지만 이렇게 물리적 버튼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driving mode select 버튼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자리 구간 옵션 컨디션까지 살펴봤는데 뭐 컨디션은 말할 필요도 없고요. 거기에 또 컨, 옵션까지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로 앞자리 공간 살펴봤는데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 열 한번 앉았고요. 일단 공간성 뭐 아시다시피 널찍합니다. 예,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전혀 부족하지 않은 뒷자리 공간, 무릎 공간, 머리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지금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네요. 거기에 뒷자리에도 아이스픽스 기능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카시트 걱정 없이 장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딱 앉았을 때 이 개방감, 위에 또 선루프까지 개방감이 좋기 때문에 시원시원하네요. 뒤에 앉았을 때 여행 가기 딱 좋은 그런 공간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에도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유에스비 포트 두 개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 충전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컨디션 너무 좋네요. 예, 뒷자리 공간까지 이렇게 실내 공간 살펴봤고요. 이제 나가서 엔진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오늘 제가 준비한 체로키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이제 총평에 앞서서 엔진을 한번 열었고요. 엔진 소리도 정말 정숙합니다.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정숙합니다. 확실히 가솔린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정말 짧습니다. 십구 년식에 오만 킬로미터밖에 달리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이렇게 엔진룸까지 전체로 살펴봤고요. 거기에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들어가면서 일 년 내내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 중에 한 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이에요. 중고차로 넘어오면서 가격이 점점씩 떨어지면서 진짜 이천만 원 미만대로 구매하실 수 있는 최강의 수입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스펙까지 설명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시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사천 킬로미터 달렸고, 거기에 중고차 성능 그룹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체로키 이 점 사 에이더블유디 론지튜드 하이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준비해봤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천구백사십만 원, 네, 천구백사십만 원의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대로 오만 킬로미터, 정말 짧은 주행거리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거기에 추가로 세이프식스 육 개월 만 킬로미터 보증까지 적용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위에 보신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당연히 전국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마시고 저희 쪽으로 연락주시고요. 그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아래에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저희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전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